사람이 자신 있게 살다가도 병이 들어서 병원에 누워보면 그 생각이 달라지게 되고 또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실상을 제대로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사람이 나이가 들면 세상을 보는 안목이 달라져요. 왜냐하면 젊었을 때는 눈에 들어오지 않던 것들이, 그런 일들이 나이가 들면 보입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젊을 때는 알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깊은 것이 보이게 되고 또 인생의 뒤편에 저만큼 숨겨져 있던 일들이 그 눈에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또 사람이 실패를 한다든지 어려운 일을 만나든지 어떤 위기를 만나게 될 때 세상을 보는 안목이 또 바뀌게 됩니다. 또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인간관계를 통해서 굉장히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소원해지게 되고 외로움을 느끼게 되면은요, 어제와 똑같은 세상인데 오늘은 전혀 다른 세상이 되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똑같은 세상, 똑같은 삶을 살면서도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에 따라서 자꾸 바뀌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런 경험들은 소중한 겁니다. 실패도 소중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을 성숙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좀 더 깊이 생각할 수 있게 되고 또 세상도 좀 넓게 보게 되고 또 이해할 수 있게 되고 또 사람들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인간에게는 실패도 필요하고 또 처절한 절망의 늪에 빠져보는 것도 사실은 유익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성숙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의미가 없는 거예요. 좀 더 세상을 보는 안목이 넓어진다? 그것이 유익이 되긴 하겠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여러 경험을 통해서 성숙한 사람이 된다고 할지라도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 경험은 사람에게 유익이 되지를 못해요. 아, 인생이 이런 거구나. 정말 인생은 참 약한 존재구나. 이것만 깨닫고 말면요, 그 인생 포기해버리게 된다. 아무것도 아니니까. 아무리 애써도 안 되는구나. 그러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아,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내가 약할 그때가 곧 강함이라고 하셨구나.
그렇다. 인생이 자기 자신의 힘으로 사는 것 아니라 내 힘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지식, 자기 경험 그것만 의지하며 사는 인생에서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바뀌어져 가는 그런 제대로 신앙 안에서 성숙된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얼마 경험해 보지 않은 젊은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을 일찍이 만나게 되면 만나는 만큼 인생을 일찍부터 풍요롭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전설적인 세일즈 컨설턴트이며 또 세계 최고의 동기부여자라고 알려진 미국의 지그 지글러라는 이분이 가정예배를 드릴 때 에피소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지그 지글러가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아이들을 앞에 놓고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얘들아, 육척장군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있었단다. 그런데 그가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걸어와서 우리 싸우자 이렇게 나섰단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무서워서 이리 숨고 저리 숨고 숲에 숨고 나무 뒤에 숨고 다 숨어버렸어. 그런데 이스라엘이 바람 앞에 등불같이 그렇게 무너질 그때에 아직 솜털밖에 나지 않은, 그래서 수염을 깎을 필요도 없는 소년 다윗이 나서서 이렇게 골리앗과 싸우러 나갔단다. 여기까지 이야기가 이어졌을 때에 어린 아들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아빠, 다윗이 용감한 게 아니라 골리앗이 용감한 거예요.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아니야, 야, 다윗이 용감한 거지 왜 골리앗이 용감하다고 하니? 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빠, 소년 다윗은 아무리 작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나가서 싸우면 되지만, 아니 골리앗은 아무리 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데 싸우러 나갔으니까 그거 용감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요새 말로 무슨 말입니까? 무식한 게 용감하다 이 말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비록 어리지만 이렇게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요, 그는 분명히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거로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믿음의 자녀들로 기르셔야 됩니다. 공부 잘하게 만들고 좋은 대학에 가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기르느냐 기르지 못하느냐, 여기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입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의 자녀들을 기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 통기타 가수로 유명한 여러분 잘 아시는 윤영주 장로님이 큐티로 만나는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책을 썼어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글입니다. 이 장로님이 어느 날 새벽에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야, 너는 왜 네 아들을 말씀으로 가르치지 않느냐? 이런 이제 메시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 아들은 지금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제 아들 희원이는 지금 16시간이나 비행기를 타고 가야 만날 수 있는 먼 곳에 있는데 내가 어떻게 신앙교육을 시킬 수가 있습니까? 내 품에 있을 때도 제대로 신앙교육을 시키지 못했는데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주님께 말씀을 드리고 이제 새벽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문을 딱 여는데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게 뭔가 하면은 그 당시로서는 최고의 의사소통 기계였던 팩시밀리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 근데 그때 또 성령님께서 자기의 머리를 치더라는 거예요. 너 저거 가지고 뭐 하는데? 저 뭐 할 건데? 그래서 그때부터 아들이 일어날 시간에 맞추어서 팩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때 장로님이 쓴 편지 한 구절을 소개하면요. 희원아, 내가 네게 부탁한 말이 있는데 첫 번째로 미국의 조상들과 같이 신앙을 위해 영국을 떠나온 그런 믿음의 청교도 같이 되기를 바란다. 두 번째, 미국의 역사가 그랬듯이 너는 개척 정신을 배우기를 원한다. 세 번째, 또한 우리 가문이 그러하듯 조국 대한민국의 선각자, 우리 민족의 지도자가 되는 길을 걸어주기를 바란다. 이런 글을 썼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네가 신앙을 제대로 배워야 된다. 이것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우선적으로 우리들의 자녀가 얼마나 하나님을 일찍 만나느냐 하는 점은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인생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쓴맛 단맛 다 보고 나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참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 일찍부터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아이만 된다면 그만큼 인생을 더 살게 될 뿐만 아니라 정말 그 인생을 풍요롭게 사는 날이 더 많아지게 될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부모들은 자녀에게 재산을 남기고, 양식 있는 부모들은 자녀에게 지식을 남기고, 지혜로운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신앙을 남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혜로운 부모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빨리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렇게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들도 더 인생을 낭비하기 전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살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짧습니다. 정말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런데 세월이 많이 흐른 후에 이제 내가 깨달았으니 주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할 때는 너무 늦습니다. 그렇게 기다려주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어린 시절로 다시 돌아가 시작할 수 없는 법입니다. 어쨌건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왔고 또 그리고 남은 생애가 얼마가 되든지 간에 우리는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경험해 왔듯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이 사실은 충분히 확실하게 알게 된 바 아닙니까? 힘쓰고 애쓰는 것만으로도 안 되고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도 안 되고 지식과 능력과 실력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뼈저리게 깨달아 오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진리의 말씀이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다 라고 말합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다. 모세는 80세의 부름을 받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도 드라마틱한 역사를 이끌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갈렙은 85세입니다. 그러나 마치 이제 새파란 청년과 같이 새롭게 인생을 시작하겠다고 나서는 그런 젊은이 같습니다. 사실은 현실은 젊은이라도 감히 나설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로부터 45년이 흘렀어요. 그동안 가나안 땅을 많이 점령하고 이제는 지파별로 이 땅을 이제 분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 전부를 정복한 것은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아주 강한 부족들은 손도 대지 못하고 있었던 그런 실정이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히 점령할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던 부족이 있었는데 바로 아낙 자손이 살고 있었던 기럇 아르바라는 땅이었습니다. 나중에 이곳이 헤브론이 됩니다만 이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아주 거인들이었고 강력한 부족을 이루고 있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면서도 그곳은 손도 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그 땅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갈렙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 때문에 1세대 이스라엘 사람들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못했는데 그 가운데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존재하는 1세대 사람이요, 어른이요, 믿음의 거장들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두말할 것 없습니다. 적어도 갈렙이 기름지고 아주 풍성한 그 땅을 가리키면서 이 땅을 나와 내 지파에게 분배해 달라고 한들 당연한 일이었고 그것은 반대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건 아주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갈렙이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 땅, 무서워서 엄두도 내지 못하는 아낙 자손의 땅 헤브론을 자기에게 달라고 합니다. 편안하게 살면 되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85세입니다. 이제 모험을 할 나이도 지났고 이제 새롭게 시작할 그런 나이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내게 그 땅을 내게 주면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그들과 싸워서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내가 차지하겠으니까 그 땅을 내게 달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땅을 무슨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고 이 땅 네 가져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이스라엘 땅도 아닌 그 땅을 자기에게 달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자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늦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가방끈이 짧은 사람이나 몸이 약한 사람, 가진 것이 별로 없는 사람, 실패에 실패를 거듭해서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자신을 잃고 포기 상태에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도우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바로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세상을 놀라게 하는 인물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동안 실패를 많이 하셨습니까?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손대는 일마다 잘못되어서 이제는 포기하신 상태인가요? 그러나 결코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렙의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이요, 우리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해도 안 되신다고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우리와 다릅니다. 하나님의 기대와 내 기대의 수준이 다른 거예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내게 대하여 훨씬 더 큰 꿈을 꾸고 계십니다. 내 믿음이 훨씬 더 커지기를 기다리고 계실 뿐인 겁니다. 어느 날 알렉산더 대왕이 사랑하는 친구에게 사냥개 두 마리를 선물로 받았대요. 내친 김에 토끼 사냥을 나갔답니다. 그런데 이 사냥개들이 땅에 뒹굴뒹굴 뒹굴기만 하고 토끼 잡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냥을 망쳤다는 거예요.
알렉산더 대왕이 화가 난 거죠. 며칠 지난 후에 이제 사슴 사냥을 나갔다는 겁니다. 저만큼 사슴이 나타났는데도 이 개들이 또 뭐 잡을 생각도 쫓아갈 생각도 하지 않고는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치민 알렉산더 대왕이 칼을 빼서 그 사냥개 두 마리를 그냥 쳐서 죽였다는 것 아닙니까? 얼마 지난 후에 그 친구를 만난 자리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던 중에 사냥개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 토끼 한 마리, 사슴 한 마리도 쫓아가 잡지 못하는 그놈의 개를 사냥개라고 나한테 주었느냐고 이렇게 호통을 칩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대답을 합니다. 대왕, 그 사냥개들은 대왕을 위해서 사자와 호랑이를 잡을 때 쓰도록 특별히 훈련된 개들이네. 그런데 토끼나 사슴 잡지 못한다고 죽여버렸으니 아주 알렉산더 대왕이 고개를 들지 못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자신들을 시시하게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택하시고 지명하여 불러주신 자들입니다. 그냥 대강대강 살다가 세상 떠날 인생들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특별히 사명자로 불러주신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뭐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성공, 행복, 소유하고자 하는 그것 손에 잡는 것, 그게 목적이 되고, 이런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시시한 것 이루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시시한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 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지만 바로 천국 데려가지 않으시고 이 땅에 더 살게 하신 이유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런 시시한 그런 목표를 가지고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살도록 우리를 구원해 주신 시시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로 그리스도인들은 좀 더 큰 비전을, 좀 더 큰 꿈을 가져야 될 신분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목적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사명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지금 살아있다면, 내 목숨이 지금 살아있다면 아직 하나님이 내게 기대하시는 바가 있다라는 뜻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직 뭔가 일이 풀리지 않습니까? 아직 기도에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까? 그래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때에 더 큰 꿈을 가지셔야 됩니다. 포기하는 것은 마치 알렉산더 대왕이 호랑이 잡는 사냥개를 죽이는 것 같은 어리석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렙을 보십시오.
갈렙은 현실을 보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어려운 환경을 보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85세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의 꿈을 절대로 버리지 않았습니다. 자리에 연연하지 않았고 특권을 주장하지도 않았습니다. 갈렙은 40세에 가나안 땅을 정탐했습니다. 40세 때 그의 눈에 비친 그 가나안 땅은 아주 풍요로운 땅과 함께 무시무시한 땅이었습니다. 아낙 사람들이 사는, 거인들이 사는 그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열 정탐꾼들은 그 현실만 보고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는 그때 그 아낙 사람들이 사는 그 땅을 향해 소망과 비전을 품었던 것입니다. 언젠가 저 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이 꿈 말입니다. 이 꿈을 품고 살아온 지가 45년이 지났다 이거예요. 세월이 이렇게 지나버렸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때까지 바로 그 땅, 약속의 땅, 꿈을 꾼 그 땅, 그 땅을 아직도 점령하지도 못하고 점령할 생각도 하지 못하고 그저 점령한 땅을 나누어 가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들에게 점령한 땅을 분배할 때였습니다. 이 지파는 이 땅을, 저 지파는 저 땅을 가지라고 할 때 갈렙이 저 좋은 땅을 내게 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원로니까 원로 대접을 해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게 저 헤브론 땅을 달라. 아직도 점령하지 못한 저 아낙 자손들이 사는 저 땅을 내게 달라고 합니다. 그 땅은 아직 이스라엘 땅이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건장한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이스라엘은 그 땅으로 들어갈 생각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남은 인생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저들의 칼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고 그들을 점령하게 될지 실패하게 될지 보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바로 그 땅을 달라고 합니다. 아니, 그리로 들어가서 그들과 싸우겠다는 것입니다. 45년 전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의 그 꿈을 나는 아직도 포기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갈렙의 나이가 85세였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갈렙에게 배워야 될 믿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갈렙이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라 돼요.
85세가 돼 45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신 것은 45년 전 내게 주셨던 그 꿈을 이루어야 되리라. 결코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다 포기해버렸다고 할지라도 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 나이가 85세인데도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시고 살아있게 하신 것은 내게 주신 그 꿈을 이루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요 하나님의 사인이기 때문에 그 땅을 내게 달라고 합니다. 갈렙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꿈을 버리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이렇게 아직까지 생명을 부여하고 계신 것은 뜻이 있기 때문이다. 결코 나는 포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갈렙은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신만만합니다. 아직도 싸울 힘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말이 그렇지 나이가 몇 살인데요. 나이는 속이지 못하는 법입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노인입니다. 여호수아서 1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하면 네가 이제 나이가 많아 늙었으니까 이제 네 인생 정리해라. 그 땅을 다 분배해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나 갈렙이나 꼭 같은 거예요. 그런데 갈렙을 보십시오. 아직 나는 할 일이 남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비전으로 보여주셨던 그 땅을 점령하게 해달라. 내가 살아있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갈렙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당신 여호수아, 나의 친구 여호수아, 너도 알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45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던 비전, 그때 우리가 뭐라고 말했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렇게 말했던 믿음이 우리에게 아직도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당신도 듣지 않았느냐? 우리가 45년 전 함께 꾸었던 그 꿈이 아직도 남아있지 않느냐? 아무리 아낙 사람들이 강하고 그들의 성읍이 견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필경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그의 신앙생활은요, 기대함이 있어야 돼, 비전이 있어야 돼, 꿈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갈렙은 광야 생활 45년 동안 그 꿈에 대한 기대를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많아져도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그 갈렙의 꿈을 기어이 이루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그야말로 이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니에요? 오히려 그 죽음을 기다리며 기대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을 태우고 바다를 건너가던 배가 갑자기 거센 폭풍우를 만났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배가 요동을 하기 시작하는데 배 안에 탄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아우성들을 칩니다. 그때 그들 중에 한 노인이 평화로운 얼굴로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지금 배가 뒤집혀 다 죽게 되었는데 당신은 두렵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노인이 조용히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게는 딸이 둘이 있었죠. 그런데 큰 딸은 몇 년 전에 죽었고 지금은 작은 딸을 찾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만약 이 배가 뒤집혀서 내가 죽게 되면 큰 딸을 만나게 될 것이고 이 배가 무사히 항구에 도착하게 되면 작은 딸을 만나게 될 것이니 내가 뭐가 두렵겠소? 사나 죽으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나면 천국 가게 될 것이요, 내가 이 세상에 살아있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내가 필요하셔서 아직 내가 이룰 꿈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게 기대를 가지시고 내게 생명을 주고 계신 것이니, 여러분, 우리는 갈렙의 태도에서 누가 도전을 받고 누가 그 믿음을 본받아야 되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예, 갈렙과 같이 나이가 많으신 어른들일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저는 정말 도전받아야 될 사람들은 젊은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갈렙 같은 노인도 어려운 일을 자처해서 나서는데 하물며 아직 청년이고 중년이라면 왜 좀 어렵게 보이는 그런 일을 만났다고 기가 죽어서 무기력한 그런 삶을 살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나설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자신감이나 실력이나 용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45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아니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고 또 함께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두렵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갈렙보다도 더 확실한 약속을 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말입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사람, 예수의 사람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누굽니까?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리스도인일진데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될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여러분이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시무시한 아낙자손 보지 마십시오. 무서워서 가만히 있으면요, 계속 내 인생을 위협하는 기럇 아르바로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과 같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이라는 이 믿음으로 도전하고 또 도전할 때 그 땅은 축복의 땅 헤브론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다윗의 눈에는 골리앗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이 눈에 보이게 탁 나타나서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하면서 눈에 보여주셔서 다윗이 용감하게 나섰던 것이 아닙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들에서 사자와 곰을 때려잡을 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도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믿음으로 골리앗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당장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조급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45년 동안 점령하지 못하고 있는 땅이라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살지 말고 갈렙과 같이 내가 살아있으니 나는 사명자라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포기해버리게 되면요, 호랑이 잡는 사냥개를 죽이는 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더 크게 사용하시려고 아직까지 훈련시키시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생각이 믿음이 될 때까지 그 생각을 입으로 말하고 시인하고 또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내 입에서 나오는 신앙의 고백의 말을 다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말하는 갈렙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내게 주신 말씀입니다. 바로 그 갈렙의 하나님이 지금 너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니라. 이 말씀을 지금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갈렙과 같이 담대하게 남은 생에 도전하며 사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